안녕하십니까. 커피를 말하는 남자 커말라입니다. 네, 제 지난번 시간에는 똥커피를 제외한 세상에서 가장 비싼 커피 파나마 게이샤를 리뷰했었는데, 이번에는 진짜 루왁을 마셔본 썰을 한번 풀까 해요. 정말 우연한 계기로 커피, 시벳커피라고 인터넷에 치면 유화수 대표님이 뜨거든요. 뉴스 기사에도 나왔을 정도로 유명하시고 책도 냈을 정도로 유명하신 분인데, 그분께서 루왁을 선물해 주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 인사드리고, 저도 천연 루왁은 처음 먹어봐요. 십삼 년 전쯤인가? 대학로에 루왁커피라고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마셔봤는데 백 퍼센트 루왁은 아니었어요. 그것도 블렌딩한 루왁을 마셔봤었는데 막 기억나요 혹시?
아니요.
어, 저도 <laughs> 기억이 당연히 안 나요.
커알못이라.
그때는 더욱이 또 이 혀 이런 게 발달도 안 됐었고 커피를 많이 접해본 상태에서 간 게 아니기 때문에 뭐,
기껏 해봐야 뭐 엔젤리너스 커피만 먹던 시절이니까.
아, 그렇죠. 카페 베네나. 그렇기 때문에 기억도 안 나고 기록도 안 났어요. 근데 다만 내가 처음으로 루왁을 접했다, 요렇게까지만 기억이 났었는데 천연 루왁 드디어 먹어봤죠. 자, 그렇다면 일단 이 사양 고양이 똥을 누가 도대체 왜 먹었는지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고양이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길고양이가 아니에요. 생긴 것부터 보세요. 좀 다르게 생겼죠? 이 고양이는 시벳 고양이, 사양 고양이라고 불리면서 사양 주머니를 가지고 있는 고양이에요.
사향이 뭐예요?
사향은 이제 향인데, 향수 중에 머스크 향 아시나요? 그 머스크 향이 사향이에요. 영어로. 한국말로 사향, 영어로는 머스크. 근데 그 머스크 향이 남성들이 자주 쓰면서 좀 야릿, 야릿한 향? 좀 섹시한 향?
음?
이런 향이 나잖아요. 그게 동물의 사향을 좀 희석하면 그런 향이 난다고 해요. 그러니까 고급 향인 거예요. 좀 세면 어떤 향인지 제가 딱 알려드리자면 동물원 갔을 때 그 향.
꼬린내 나는데?
예, 그 꼬린내를 좀 희석하면 그런 좀 섹시한 향이 난다고 그러고, 실제로 그 머스크 향수 진짜 천연 사향의 그 향이 들어갔냐, 향료가 안 들어갔냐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로 네, 벌어진다고 하네요.
이 머스크 향, 그 화이트 머스크 향 그 말하는 거 맞지?
네, 맞아요. 뭐 백 퍼센트 그건 아니고 뭐 섞었겠죠, 물론. 사향이 사향 사슴도 있고, 그리고 사향 족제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동물들이 있는데 수컷에만 그 사향 향을 뿜는다고 해요. 암컷을 유인하고 좀 꼬시려고 하는 그런 향이에요. 그래서 향수로 나왔겠지.
그렇게지. 뭐 페, 페로몬 향 이런 건가?
어, 남자들이 뿌... 그치, 그치. 페로몬이야?
페로몬?
어, 너무 그렇게까지 막 어디까지 얘기해도 여기까지 갔지?
사향 주머니가 뭐냐고.
아, 사향향, 사향향. 그래서 아무튼 이런 고양이가 먹은 배설물을 이제 가 모아다가 지금 여기 참고 자료가 나올 텐데 진짜 똥이에요.
이 똥을 씻어갖고 발효한 다음에, 물론 발효 과정이 다 끝마쳐져 있겠지만 다시 추가적인 발효를 한 다음에 그걸 로스팅하고 추출해서 마시는 건데, 이상하잖아요? 왜 똥을 도대체 먹었을까? 여기에서는 좀 역사적인 슬픈 사실이 들어가요. 자, 루왁이 제일 처음에 어디서 발견됐는지 먼저 알아야 되는데, 네, 인도네시아에서 발견이 됐어요. 인도네시아가 처음에는 당연히 커피가 없었겠죠. 멀리 에티오피아에서, 지구 반대편이나 마찬가지인 에티오피아에서 나온 게 커피이기 때문에 인도네시아는 커피란 존재 자체를 몰랐었는데, 참 슬픈 얘기긴 하지만 커피 재배지는 가난한 나라에서 재배를 하고 커피를 소모하는 국가들은 부자 국가들이 소모를 해요. 마찬가지로 옛날에 유럽, 유럽이 식민 전쟁을 했었을 때 커피를 알게 되었고, 커피를 즐기면서 식민 지배를 하는 곳마다 커피를 재배하기 시작했어요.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는 네덜란드가 재배를 하면서 거기에 커피나무를 심고 커피를 재배한 다음에 네덜란드로 당연히 수입해서 네덜란드 사람들이 소비하게 된 건데, 인도네시아 사람들은 그래서 커피를 재배하고 전부 다 수확하고 있지만 먹어볼 기회조차 없었어요. 비싸고 고가니까. 그래서 인도네시아 사람들도 커피를 좋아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먹을 수 있을까? 정말 먹고 싶었는데 이제 딱 예상이 되시죠? 네. 사양 고양이가 먹고 배설한 그 똥, 그 똥을 모아다가 씻어서 먹은 거죠. 커피가 너무 먹고 싶으니까 어쩔 수 없이 그거라도 먹자 하는 마음에 먹게 됐는데, 그게 오히려 더 독특한 향, 뱃속에서 그 위산, 위산으로 한번 발효시키고, 그리고 장에서 미생물로 발효시키고, 수컷의 그 사양까지 덧대어져서 나왔기 때문에 훨씬 더 독특한 향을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그게 더 맛있다고 여겨져서 더 비싸게 판매하기 시작한 거죠. 어떻게 보면 그 후라이드 치킨이랑 비슷해요.
후라이드랑 무슨 상관이야?
어, 후라이드 치킨 모르세요? 후라이드 치킨은 그 흑인의 소울 푸드예요. 우리 백 선생님이 말씀해 주셨잖아요. 백종원 대표님이. 그 백인들은 닭가슴살, 그 뭐라 그래야 돼? 화이트 고기? <laughs> 화이트 살코기. 그 white meat, 어, white meat 부분을 먹고 그 남은 닭날개하고 닭다리는 블랙 미트라고 맛없고 발라먹기 귀찮다고 해서 버렸잖아요. 그걸 흑인들이 주워다가 다시 밀가루 반죽해갖고 튀긴, 그게 바로 프라이드 치킨의 시초였고 소울 푸드라고 말하는데, 엄밀히 말하면 이 루왁 커피, 이 시벳 커피는 인도네시아 사람들의 소울 푸드라고 말할 수도 있는 거죠.
우리나라로 따지면 곰탕 같은 건가?
우리나라로 따지면 곰탕은 제가 시초를 잘 모르겠고 부대찌개.
아, 부대찌개.
네, 미국인들이 이제 버린 찌꺼기들을 모아다가 끓인 그 부대찌개. 그게 또 대한민국의 소울 푸드. 아, 부대찌개 땡긴다. 오늘 촬영 끝나고 부대찌개 먹을까?
안 돼.
음. 자, 아무튼 이렇게 루왁 커피가 너무 비싸게 팔리다 보니까 강제적으로 이 고양이들을 잡아다가 자꾸 이제 커피체를 먹인단 말이에요. 비싼 그 똥커피를 만들기 위해서. 그러다 보니까 아쉽게도 이 사양 고양이 수명이 자연적인 상태에서는 십오 년이라는 긴 수명을 가지고 있는데 가둬놓고 커피체리만 먹이니까 이, 삼 년밖에 못 살고 죽어버리는. 그래서 동물 학대가 되는 거고 블랙 캠페인이라고 벌어져 갖고 시벳 커피를 먹지 말자, 루왁 커피를 먹지 말자, 이런 캠페인이 벌어지, 벌어져서 거기에 이제 발등 떨어진 인도네시아 정부가 이제는 그렇게 가둬놓고 먹이면 안 된다 해서 이 미터 이 미터 철장, 그러니까 거의 동물원 수준으로 시벳을 사육하면서 만드는 거를 이제 딱 규정화를 만들었고요. 동물학대를 벗어나기 위해서 거기에다가 수의사까지 둬야 된다, 이렇게 규정이 되면서 동물학대는 조금 벗어나기 시작했죠. 그래서 그렇게 키우니까 기대 수명도 십삼 년으로 대폭 늘어났죠. 이 년에서 십삼 년으로. 지금은 그렇게 해서 루왁 커피를 만들어내고 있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루왁 커피가 비싸게 팔리고 있으니까 옆 나라에서 그냥 손가락 빨고 구경할 순 없죠. 그래서 고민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떤 똥이 또 가치 있고 비쌀까? 그래서 나온 게 코끼리 똥 커피. 태국은 이 코끼리한테 커피체리를 먹이고 이제 코끼리가 이제 수북하게 싸겠죠? 그걸 이제 씻어다가 판매하는 게 블랙 아이보리라고.
코끼리에는 사양이 없잖아.
그쵸?
그럼 그건 진짜 똥 아닌가?
<laughs> 진짜 똥이긴 하지만 또 대신 코끼리 위에서 위산으로 이용해서 발효가 되고 장의 미생물로 또 발효가 되기 때문에 사양 냄새는 안 나겠죠, 대신에.
그러니까 그냥 똥이잖아.
어. <laughs> 어, 사람도 할 수 있다. 그 우마라는 유튜버가 자기가 직접 커피체리를 먹고 싼 똥을 또 볶아갖고 자기 친구를 먹인 사람 똥 커피를 했었는데 우마리카노라고 해갖고 어, 그런 식으로 코끼리도 그렇게 한 거고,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사양 족제비 커피, 위즐 커피라고 하죠. 그리고 제가 파나마 커피 리뷰하면서 그 콘사 커피라고 다람쥐 똥 커피는 이해가 안 된다고 그랬었잖아요. 다람쥐는 갉아먹는다고. 네, 맞았어요. 그게 제 말이 맞았어요. 다람쥐 똥 커피는 없대요. 콘사 커피는 다람쥐 똥 커피가 아니라 그냥 다람쥐 마크로 브랜딩된 커피예요. 그러니까 똥커피가 아니에요. 이거 오해하시면 안 돼요. 똥커피는 음, 제가 알고 있는 걸로는 코끼리 똥. <laughs> 자꾸 똥똥거리니까 되게 현타 오네. <laughs> 사양 족제비 똥. <laughs> 그리고 사양 고양이 똥이 있어요. 네, 그렇게 세 가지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전부 다 비싸지만 지금은 많이 좀 저렴해진 상태라고 해요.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선물 받았을 때는 제가 로스팅한 게 아니었어요. 현지 인도네시아에서 직접 로스팅해서 가져왔는데 그 생두가 좀 기름 성분이 많이 묻어 있대요. 그래서 제 스타일로 로스팅을 하게 되면 그 타버린다고 하더라고요. 기름 성분이 확 타버려갖고 쓴맛밖에 안 나고 그래서 좀 길게 약한 불로 천천히 로스팅을 하면서 한 이십 분 동안, 뭐 저는 예를 들어서 막 칠, 팔 분 만에 로스팅이 끝내는데 이십 분 동안 긴 시간 잔열로 막 로스팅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 원두 색깔 보여드릴 텐데 좀 많이 다크 로스팅이었고요. 어, 먹어봤을 때 어떤 느낌이셨어요?
일단 냄새에서는 윽! 이랬는데 마셔봤을 때는 오 하는 느낌이었어요.
<laughs> 원두 향은 진짜 그 사양 냄새? 그 짐승의 냄새가 있기 때문에 어, 조금 거부감이 들더라고요. 사실 제가 솔직하게 진짜 거부감이 들 정도로 오, 이 동물 냄새가 나는데? 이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막상 갈고 추출해보고 먹어봤을 때는 어, 냄새보다는 훨씬 괜찮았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왜 루왁 커피를 좋아하는지 알 것 같긴 하더라고요.
한 잔을 내려서 셋이서 나눠 마셨잖아.
어, 좀 피곤하긴 했어요.
근데 먹고 되게 취하는 느낌?
위스키 마시는 느낌, 막, 어, 도수 높은 술 마시는 느낌. 그래서 좀 희석을 해보자 해서 바이패스를 해봤는데, 바이패스라니까 희석, 바이패스 어려운 용어 아니에요. 이제 우리 채널 구독하시는 분들 수준 높은 거 알고 있어요. 아무튼 그 희석을 해서 마셔봤는데 갑자기 그 사양향이 싹 사라져갖고 일반적인 강냉이 커피가 돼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루, 그 시벳 커피를 즐길 때는 희석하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냥 그 느낌 그대로 마셨었죠.
뭔가 진짜 이걸 데일리로 먹기에는 너무 부담스럽고 그냥 아, 이런 커피도 있구나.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우리 피디님 궁금한 게 블랙아이보리 먹어보고 싶습니까?
블랙 아이보리가 뭐야?
코끼리 똥.
아니, 이, 아니야. 이 조그만한 동물에서 요만한큼 나왔는데 그 큰 거에서 나온 건 굳이 먹어보고 싶지 않아.
음. 아, 아무튼 좋은 경험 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루왁커피 드셔보실 기회가 있으시다면 원두 향만 맡고 이거 너무 거부하지 마세요. 한번 갈아서 드셔보시면 또 다른 맛이 있기 때문에 드셔보시는 걸 한번 추천해드립니다. 좋은 경험이 될 거예요. 제가 과거에 갑자기 생각나네. 제가 과거에 처남이 무슨 커피였지 그거?
두리안.
어, 두리안 커피를 하나 사와갖고 저한테 준 적이 있거든요.
믹스, 믹스.
믹스 커피였는데, 하...
지금도 똑같았어요. 냄새만으로 판단하지 말자. 먹어보고 판단하자. 근데 두리안 커피는 냄새도 맛도 진짜 두리안이었습니다. 아, 그 역했어 너무. 두리안 커피는 예, 체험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난 안 먹었는데.
아주 훌륭한 거야. <laughs> 네, 지금까지 커피를 말하는 남자 커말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